볼까요? 이 할머니 뭐해요?
파리 잡아?
아니, 파리채 아니야 이거.
그게 뭐야?
이 뭐가 돼? 배드민턴 채 배드민턴.
어, 저거 치는 거야?
이, 이 좀 봐. 앉으려고.
치.
<laughs> 막 날러 날러. 얘도 봐봐. 할머니 나도 앉을 거야 이러면서.
어이구, 같이 치는 거네.
응, 같이 치는 거야. 자, 할머니는
할머니는 운동 대장이에요.
운동도 참 잘했어요. 이때만 해도.
음,
어, 야, 내가 너쯤이야. 내가 다 이긴다, 이놈아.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래.
음,
할머니, 나도 잘 치거든요. 나도 우리 학교에서 제일 잘해, 배드민턴. 그러면서 이렇게 막 앉아, 앉아.
음.
어, 응, 이거 봐봐.
할머니하고 되게 줄넘기 또.
야, 얘가 더 못해.
아이고,
땀 쩔쩔인데 할머니는 진짜 잘하지.
아이고,
별로 힘 안 들어. 어, 나도,
별걸 다. 나도 운동 대장이에요.
어,
똑같아요. 똑같아요.
어, 어.
할머니랑 나랑 똑같아요.
나도 운동대장이에요. 할머니 운동대장이죠? 할머니 배드민턴 잘 치지? 난 줄넘기 잘해. 할머니. <laughs> 근데 할머니는 사실 줄넘기는 잘 못해.
<laughs>
어, 줄넘기 좀 숨차잖아.
네, 그래, 그렇겠지.
어, 뛰다가 이거 훌라당 넘어지면 어떡해.
그래, 그래.
근데도 이거 봐봐 얼굴. 야, 너쯤이야 말이야.
에이,
아직까진 내가 어? 거뜬하다 이놈아. 그러니까 어 우리 할머니가 자랑하거든. 이상하다. 이게 안, 안 지어. 안 져 할머니가. 어, 그러니까 얘가 당황했어 조금.
음.
음.